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통장에는 매달 국가에서 지원하는 기초수급 급여에만 의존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수급자분들이라면 기본 급여 외에도 정부나 지자체로부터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어쩌면 여러분이 몰라서 놓치고 있었을 숨겨진 추가 혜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월 그리고 매년 꾸준히 여러분의 생활비 부담을 확 줄여줄 수 있는, 어쩌면 연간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도 절약할 수 있는 이 숨겨진 돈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자세하게 찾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혜택들만 잘 챙기셔도 여러분의 생활비 걱정을 획기적으로 덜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와, 이런 혜택이 있었다니 하고 무릎을 탁 치며 생활에 큰 보탬이 되실 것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숨겨진 혜택은 바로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내야 하는 공과금 감면입니다. 기초수급자라면 이 부분에서 정말 큰 절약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TV 수신료, 통신비가 대표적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감면 대상이라는 사실 이미 알고 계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정확한 내용과 신청 방법을 몰라 놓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먼저 전기요금 감면입니다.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라면 월 전기요금에서 최대 1만 6천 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할인이 아니라 최소생활 보장을 위한 국가의 배려입니다. 여름철 에어컨 사용이나 겨울철 난방기 사용으로 전기요금 부담이 컸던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전기요금이 3만 원이라면 최대 1만 6천 원을 감면받아 실제 납부액이 1만 4천 원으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1년이면 약 19만 2천 원이라는 적지 않은 돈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전력 사용량이 많은 가정이라면 이 감면 혜택의 체감 효과는 더욱 클 것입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전력공사 국번 없이 123번으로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한전지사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정부24나 복지로 사이트를 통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도시가스요금 감면입니다. 이 혜택도 전기요금 감면과 마찬가지로 생계급여 및 의료급여 수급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동절기에는 월 최대 24,000원, 그 외 기간에는 월 최대 9,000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큰 보탬이 될 것이며 여름에도 온수 사용 등으로 꾸준히 발생하는 가스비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1년으로 따지면 최소 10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혜택은 한국도시가스협회 홈페이지나 각 지역 도시가스사 콜센터 또는 관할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TV 수신료 감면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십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 TV를 소지하고 계시다면 TV 수신료를 전액 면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월 전기요금 고지서에 합산되어 청구되는 2,500원의 부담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1년이면 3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한국전력공사 고객센터 123번에 전화하여 신청하거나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TV 수상기 등록 말소 또는 TV 수신료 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TV 수신료가 청구되지 않기 때문에 감면 혜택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더욱 아까운 지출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통신비 감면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혜택입니다. 기초수급자는 이동통신 요금에 대해 기본료 면제와 통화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 최대 33,500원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 이 혜택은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대리점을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휴대폰 요금이 3만 원 나오던 김할머니는 통신비 감면 신청 후 0원 혹은 소액의 요금만 납부하게 되어 매월 3만 원 가까이를 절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휴대폰은 우리 생활의 필수품이 되었으니 이 혜택은 정말 놓치면 안 되는 꿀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몰랐다면 그만큼 계속 불필요한 지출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공과금 감면 혜택만 모두 다 챙기셔도 한 달에 최소 5만 원 이상, 1년이면 60만 원 이상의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에 아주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영상이 끝나고 바로 신청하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숨겨진 혜택은 우리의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문화여가 건강 증진 관련 지원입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혜택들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는 대표적인 혜택입니다. 기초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에 선정되신 분들에게 연간 11만 원을 지원하여 문화예술 공연 관람, 영화 관람, 음반 구매, 도서 구매, 스포츠 관람 및 국내 여행 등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카드 형태로 제공되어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 문화누리카드로 극장에 가서 최신 영화를 보시거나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방문하여 그림이나 전시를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좋아하는 가수의 음반을 구매하시거나 서점에서 보고 싶었던 책을 살 수도 있습니다. 멀리 가기 어려우시다면 동네 서점이나 영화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이 카드는 매년 2월부터 발급이 시작되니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를 통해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도 있습니다. 유소년과 청소년 중심이기는 하지만 만 6세부터 18세까지의 기초수급자 자녀를 둔 가정이 있다면 월 최대 8만 5천 원을 지원하여 태권도, 수영, 축구 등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손자녀들에게 운동의 기회를 제공해 주어 건강하고 활기찬 성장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에게도 마음의 위안이 되고 가족 전체의 건강 증진에 기여할 것입니다. 건강검진 및 의료비 지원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인 건강검진 외에 기초수급자는 일부 암검진이나 특정 질환에 대한 검사 비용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가암검진 대상에 포함되는 분들은 위암, 유방암, 대장암, 간암, 자궁경부암 등 5대 암검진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며 이와 연계하여 기초수급자는 수술비나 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틀니나 임플란트 비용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 폭이 넓어 본인 부담률이 일반인보다 낮아집니다. 틀니의 경우 본인 부담률이 30%이고 임플란트도 30%로 상당히 낮아지기 때문에 치과 치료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웃음을 되찾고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청은 치과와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여 안내받으시면 됩니다. 보청기 및 보조기구 지원도 놓치지 마세요. 청각 장애가 있거나 보청기가 필요한 기초수급자분들은 보청기 구매 비용의 상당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기기 보조금을 통해 수십만 원 상당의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며 시각 보조기구나 휠체어 등 다른 필수 보조기구에 대해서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삶의 편의성과 독립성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이 혜택들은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건강보험공단에 방문하여 상담받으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여 겪는 어려움을 국가가 함께 나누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이처럼 문화와 건강 관련 혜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생존을 넘어 즐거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숨겨진 혜택은 우리가 매일 생활하는 보금자리를 더욱 따뜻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주거 및 에너지 지원 혜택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이것은 에너지 취약계층, 즉 기초수급자분들 중에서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 질환자 등을 포함하는 가구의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냉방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철 난방비와 냉방비 걱정 때문에 마음 졸이셨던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정 금액이 충전된 카드 형태로 지급되거나 요금 차감 방식으로 지원됩니다. 이 바우처는 매년 일정 기간, 보통 하절기, 동절기 동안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1년에 몇십만 원 상당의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여 따뜻하고 시원한 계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거 취약계층 주거 지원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거급여를 넘어 노후화된 주택의 보수나 리모델링을 지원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낡고 불편했던 주택이 안전하고 깨끗하게 바뀌는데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붕 보수, 창문 교체, 화장실 개선 등 생활 편의를 위한 공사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경사로나 손잡이 설치 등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한 개조도 지원될 수 있습니다. 이는 관할 지자체나 한국토지주택공사 또는 도시공사 등에 문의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임대료를 지원받는 것 외에도 내 집을 더 살기 좋게 만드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농어촌 고령자 주택 개조 사업도 특정 지역에 해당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한 혜택입니다. 농어촌 지역의 기초수급자 고령 가구를 대상으로 주택 안전 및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개조 비용을 지원합니다. 화장실, 문턱 제거, 보일러 교체 등 생활에 필요한 부분을 개선하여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역시 각 지자체 농어촌 관련 부서에 문의하시거나 한국농어촌공사를 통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거와 관련된 혜택들은 여러분의 주거 안정뿐만 아니라 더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지원들입니다. 우리 삶의 기본이 되는 집의 걱정을 덜어준다면 마음이 한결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네 번째 숨겨진 혜택은 어르신들의 지식과 경험을 넓히고 나아가 자립의 기회까지 제공할 수 있는 평생교육 및 자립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평생교육 바우처는 기초수급자를 포함한 성인에게 자기 개발 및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1인당 연간 일정 금액의 학습비를 지원하는 카드 형태의 바우처입니다. 여러분이 배우고 싶었던 컴퓨터 교육, 외국어, 요리, 취미생활 혹은 자격증 강좌 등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은 시절 배우지 못했던 한글 공부를 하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혀 손자녀들과 더 쉽게 소통하는 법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관리나 취미 활동을 위한 강좌를 수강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바우처는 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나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늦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신청을 받는 경우가 많으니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도 기초수급자분들께 특히 중요합니다. 경제적인 자립을 돕는 것은 물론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사업은 어르신들에게 적합한 다양한 유형의 일자리인 공익활동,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 급식 도우미, 공원 관리, 환경미화, 실버카페 운영 등 지역사회에 기여하면서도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습니다. 매월 활동비 형태의 소득을 얻을 수 있으며 이는 여러분의 삶에 활력과 자존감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신청은 각 지자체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대한노인회 지회 등에 문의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활근로 사업도 기초수급자분들의 자립을 위한 핵심적인 지원입니다. 근로 능력이 있는 기초수급자분들에게 근로 기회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소득을 창출하며 자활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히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상담과 교육을 통해 참여자의 자활을 돕는 데 중점을 둡니다. 예를 들어 폐지 줍는 일을 하시는 어르신들이 자활근로 사업을 통해 환경정비나 재활용품 선별과 같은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고 더 나아가 자활기업 설립까지 꿈꿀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은 관할 주민센터나 지역자활센터에 문의하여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평생교육과 자립지원 혜택들은 여러분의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것을 넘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삶의 보람을 찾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말처럼 이 혜택들을 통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앞서 다루지 못했지만 여러분의 살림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타 놓치기 쉬운 필수 혜택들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혜택들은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민간기관에서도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안경 및 콘택트렌즈 구매 비용 지원이 있습니다. 시력 교정이 필요한 기초수급자분들을 위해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 구매 비용의 일부를 지원합니다. 어르신들은 특히 노안 등으로 인해 시력 저하를 겪는 경우가 많은데 안경 교체 비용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이 지원을 통해 비용 걱정 없이 눈 건강을 관리하고 더 선명한 세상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건강보험공단이나 안경점과 연계된 지자체 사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생용품 지원도 있습니다. 저소득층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위생용품을 지원하는 사업이지만 가정 내에 대상 청소년이 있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매월 일정 금액을 바우처 형태로 지급하여 필요한 위생용품을 직접 구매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법률 구조 서비스도 잊지 마세요. 기초수급자분들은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법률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월세 문제, 채무 문제, 혹은 기타 법률 상담이 필요할 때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무료 또는 소액의 비용으로 법률 상담과 소송 대리 등 법률 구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법적인 문제 앞에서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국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상속 재산 조회 서비스도 있습니다. 재산 조회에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을 위해 고인의 금융재산, 토지, 자동차 등 모든 재산을 한 번에 조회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복지로 또는 구청 민원실 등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이 서비스는 상속 문제로 인한 가족 간의 불필요한 분쟁을 줄이고 정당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자체별 추가 지원. 마지막으로 살고 계신 시군구의 지자체별로 기초수급자를 위한 추가적인 지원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문화시설 무료 이용, 지역 상품권 지급, 혹은 특정 의료비 지원 등 지역 특색에 맞는 다양한 복지 정책이 존재합니다. 이는 각 지역 주민센터 홈페이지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시거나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에게 직접 문의하여 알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의 거주지에서만 받을 수 있는 나만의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놓치면 평생 후회할 기초수급자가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숨겨진 추가 혜택에 대해 총정리해드렸습니다.
우리는 오늘 공과금 감면부터 문화건강 지원, 주거에너지, 평생교육, 그리고 기타 생활에 꼭 필요한 다양한 숨겨진 혜택들까지 아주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혜택들은 여러분이 당당하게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더 이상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신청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주민센터나 해당 기관의 담당자분들이 여러분을 친절하게 도와드릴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한 발짝만 내디디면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든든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작은 희망과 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편에서 가장 유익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